안녕하세요. 오늘은 해설자의 집 네 번째 방 벽난로에 대하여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해설자는 크리스천을 네 번째 방에 벽난로에 있는 곳으로 인도하였습니다. 그곳에는 한쪽 벽에 불이 타고 있었는데 어떤 사람이 그 앞에서 불을 끄려고 계속해서 많은 물을 끼얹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불길은 한층 더 세차게 열기를 뿜어내며 더 높이 치솟기만 했습니다. 이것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이 불은 사람의 마음속에서 역사하는 은혜의 사역을 의미합니다. 이 불을 끄려고 물을 끼얹는 자는 마귀입니다. 그런데 당신도 보는 것처럼 불길은 꺼지기는커녕 더욱 뜨겁게 치솟고 있습니다. 당신은 그 이유를 곧 알게 될 것입니다. 해설자는 크리스천을 그 벽의 뒤로 데리고 갔습니다. 그곳에서 한 사람이 기름통을 들고 아무도 모르게 기름을 끊임없이 쏟아붓고 있었습니다. 이것은 무슨 뜻입니까? 이분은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리스도께서는 사람의 마음속에서 이미 역사하고 있는 은혜의 사역을 계속해서 유지시켜 주려고 자신의 은혜의 기름을 계속 붓고 계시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마귀가 아무리 은혜의 불을 끄려고 온갖 짓을 하더라도 그의 백성의 영혼들은 여전히 은혜의 혜택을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당신은 벽 뒤에서 불길을 유지시켜주는 그리스도를 보았는데 그것은 마귀의 유혹을 받는 사람들이 자기 영혼 안에서 은혜의 사역이 어떻게 지속되는지 깨닫기가 어렵다는 것을 의미하지요. 우리가 확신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죄로부터 우리를 구속하셨다는 그 은혜를 우리 안에서 시작하셨기에 끝까지 그 구속을 이루어 주신다는 사실입니다. 빌립보서 1장 6절. 우리가 이것을 확신하노니 너희 안에서 선한 일을 시작하신 그분께서 예수 그리스도의 날까지 그 일을 완성하시리라. 아멘.